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월요일 큐티 방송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 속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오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아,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이 장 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의 공생애 첫 주간을 순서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난 후 사, 오일째 베드로와 빌립을 그리고 또 나다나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후로부터 사흘째 아, 공생애 일곱 번째 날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하시는 거죠. 아, 이 혼인잔치는 초대받은 사람들이 참석해서 신랑 신부를 축하하는 행사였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의 결혼잔치는 칠 일간 지속됐으며 때로는 두 주간 동안 계속되기도 했습니다. 잔치에 참가하는 손님들은 결혼이 성립하는 데 중요한 증인 역할을 했죠. 그러므로 잔치에 초청되어진 증인은 극진한 대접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삼 절에 보면 다짜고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당시에 이 포도주는 어, 당시 유대의 결혼 풍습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요. 왜냐하면 포도주가 결혼 서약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포도주를 따라주면서 나는 당신을 나의 아내로 맞고 싶습니다. 이 포도주를 당신에게 따라줌으로 나는 당신을 위해 나의 생명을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당신도 이 잔을 받아 마심으로 나의 아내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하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자는 그것을 받아 마시면서 또 결혼을 승낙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 포도주를 받아 마심으로 나는 나의 생명을 당신을 위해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하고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 언약의 준비가 덜 됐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니까 포도주는 단순한 음료의 의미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 뿐만 아니라 당시의 포도주는 오늘날, 오늘날처럼 쉽게 조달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아, 그러니까 포도주가 바닥났다라는 것은, 어, 돌이킬 수 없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잔치가 아, 끝나 버렸다는 것이죠. 아, 왜 포도주가 모자라게 되었을까요? 뭐 잔치가 여러 날 계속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손님들이 예상보다 너무 많이 왔을 수도 있겠지요. 어, 생각하기에 따라서 다양한 추론이 가능하지만, 아, 분명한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어, 황당하고도 다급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아, 그러나 그러한 여러 가지의 이유에도 불구하고, 아, 중요한 것은, 어, 요한복음 이 장에서 이 사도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아, 이때를 제공하셨다라는 것이죠. 음. 아, 우리는 또 연회장도 알지 못하는 일을 예수님의 어머니가 알고 있다라는 사실과 또 어떻게든 그 어머니 마리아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 잔치와 긴밀한 관계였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일 절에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말을 잘 생각해 보면 단순히 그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 초대받은 손님이 아니라 친척 관계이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특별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저 초대되어 손님으로 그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잔치를 돕기 위해서 그곳에 가셨다, 그곳에 계셨다라는 의미죠. 아, 이 사실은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지시하는 것을 통해서 확실히 드러나게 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하인이라고 번역된 디아코이노스라는 단어는 단순히, 아, 둘로스, 이 종들이 아니라 아, 잔치에 와서, 아, 친구나 친척을 위하여 일을 돕는 사람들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아, 예수의 어머니께서 이들에게 지시한 것으로 볼 때 성경학자들은 그녀가 이 집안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 혹은 상황을 조율하는 위치에 있었을 것으로, 아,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다라고 알리신 것은 이런 전제하에 알리신 것이죠. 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야속하게도 이 문제에 대하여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냉정한 대답을 하십니다. 왜 이런 대답을 하셨을까요?
아, 먼저 우리가 여자여라는 그 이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여자여라고 하는 말은 좀 우리에게 다소 어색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아, 이 단어, 이, 이 말의 헬라어 귀나이라는 용어는 당시 여성에 대한 최고의 존칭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아, 가령, 가령 왕후를 부를 때에 이 단어가 아, 사용되었다고 하죠. 아, 그런 걸 봤을 때 예수님께서 아, 자기의 어머니였던 이 마리아를 얼마나 존경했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또 어머니와 마리아를 부를 때, 또 부활하신 후에 막달라 마리아를 부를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셨죠. 어, 어찌됐든 간에 어머니에게 공식적인 이 칭호를 쓰신 것은 어머니와의 어떤 사적인 감정이나 또 사적 관계에 대하여 선을 긋고 싶은 부분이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이 말은요, 또 예수님의 이러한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이제 더 이상 어머니의 권위에 복종하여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복종해야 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이제 이렇게 넌지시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어, 마리아는 사실 보통 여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경험한 사람이죠. 천사가 나타나서 동정녀였던 그녀에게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로 어, 너를 선택하셨고 너의 몸을 빌어서 이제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들었던 사람입니다. 아, 그리고 이 그때 당시에 이제 정혼한 사람이 있었던 처녀 마리아는 아, 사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여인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혼인잔치 가운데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유일하게 믿고 있는 여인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제는 데뷔해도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은근히 좀 떠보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뭐 이왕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한 거 아니냐. 제자들도 어느 정도 이렇게 부르고 있고, 그러니 이쯤에서 이 장소에서는 네가 좀 이렇게 너의 어떤 그 정체성을 드러낼 타이밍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 물론 맞습니다. 너무나도 맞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 어쩌면 예수님께서 더 경계하실 이유가 아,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교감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 사역하셔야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어머니의 사적인 생각과 부탁에 대하여 선을 긋고 어, 자기 자신도 이 사역에, 이 사역을 자신의 의미, 임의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 맥락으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활동이 단순한 이적을 베풀고 인정, 사람들의 인정과 사람들의 갈채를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는 사명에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거기에 따라 모든 일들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을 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 물론 마리아의 이 통찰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일을 어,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시작하는 시점이나 아니면 그 공식 일정이나 뭐 그런 취하실 태도나 이런 것들은 이제 마리아에 의해서 주도돼서는 안 되는 일이죠. 사역의 첫 단추가 그렇게 끼워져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조금 냉정하게 또 아, 약간은 좀 매몰차게도 느껴지지만 어쨌든 내가 메시아로서의 일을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요 라고 마리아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자, 이제 요한은 본격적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하이라이트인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여러 가지의 전제를 깔아두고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본격적으로 밝히려 하는 것이죠. 아, 예수님은 이제 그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외출했다 돌아올 때나 식사하기 전에 항상 손발을 씻었으며 또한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에도 손과 발을 씻어주기도 했다고 하죠. 여기에 나오는 돌 항아리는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물을 담아두는 그러한 항아리였습니다. 아, 예수님은 이 그 종들에게 그 항아리들에게 그 항아리에게 그 항아리들의 물을 가득 채우라고 지시하셨죠. 어, 참 이상합니다. 잔치가 계속되고 있었고 사람들이 들고 나오는 상황에 왜 그 항아리가 비어 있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정결 예식에 쓴 항아리가 갖추어져 있었지만 물이 채워지지 않고 비어 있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의식과 모양은 있지만 내면은 텅 비어버린 당시의 사람들의 신앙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도 요한은 이 이야기, 이, 이 메시지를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꼬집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외식에 빠져있던 유대교는 빈 돌 항아리처럼 아무런 만족을 주지 못했고, 아, 또 아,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더더욱 그 당시의 사람들은 메시아를 갈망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 어쨌든 간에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질이 좋은 포도주로 가득한 항아리처럼 사람들을 풍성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아, 형식적인 우리의 신앙도 아, 풍성하게 해주실 분이라는 것을 바로 이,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 기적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음, 예수님의 첫 번째 이 놀라운 이적이 진행되는 데에는 하인들의 절대적인 순종이 동반되었죠. 그들은 물론 예수님의 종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이 지시에 적극적으로 따를 필요가 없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 첫 이적에 이 하인들의 순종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인들이 순종했다라는 말은 우리가 글로 접하기에는 간단하고 쉬운 그러한 행동일 수도 있지만 그 더운 날씨에 어쨌든 그것이 먹는 물이든 씻는 물이든 간에 이 물로 항아리를 채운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포도주가 부족한 마당에 씻을 물을 준비하라는 이 생뚱맞은 주문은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명령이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물을 채웠고 연회장에 가져다 주라는 명령에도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하인들이 어, 물론 뭐 이게 그 지인들, 친척들이라고 하지만 어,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거기에 손과 발을 씻는 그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연회장에 갖다 준다는 것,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어쩌면 어, 이 그 행, 그, 어, 어쩌면 그 모든 어떤 그 관계를 깨트리는 그러한 어, 굉장히 심각한 사태를 어, 이렇게 에, 야기하는 그러한 행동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들을 어, 이렇게 순종을 통해서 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서 아, 맛있는 포도주의 에, 어떤 그러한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많은 기적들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진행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만이 그것이 어떤 기적인지를 더 정확하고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오늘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항아리를 채우라는 주님의 명령과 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사건, 이런 것들을 아, 통해서 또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분임을 확인하게 되죠. 음, 유대인들이 일주일 동안 혼인잔치를 치르기 위해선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보통 잔치집에서는 처음에는 질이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후에는 사람들이 취하게 돼서 맛을 구별하지 못하게 될 때 질이 낮은 포도주를 내어놓았습니다. 연회장 역시 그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겠죠. 아, 그런데 연회장에게 나중에 갖다 준 포도주가 훨씬 더 질이 좋은 포도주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을 보면서 신랑에 대해서 크게 칭찬을 하죠. 어, 어쩌면 이 일로 인해서 그 집의 신랑은 좋은 평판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아주 좋은 포도주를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낭패를 당한 신랑의 명예를 오히려 더 높여주셨고요. 그로 인해서 그 신랑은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평판을 듣게 되었고 좋은 첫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모든 일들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이 표적이라고 말하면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일을 마무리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왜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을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표현했을까요? 표적이란 무엇인가를 목표하고 행해진 의미를 담은 이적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나타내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제자들에게 이, 제, 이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역의 방향성을 선명하게 세워갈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요한이 이 사실을 기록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해 오셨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의 기록처럼 이 이적이 표적이라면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했을까요? 아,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어, 아모스 선지자는 메시아의 시대에 포도원의 과실이 넘치며 포도주를 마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구원의 완성을 이룰 당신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지만 아, 아모스가 말하는 메시아의 때가 시작되었음을 나타내려 어, 하셨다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요한이 이 포도주의 사건을 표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볼, 또 하나 가지의 이유는 아, 선민의식이 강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불결하게 생각했고 또 그들과 접촉한 후에 집에 들어갈 때 반드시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이방인과의 접촉이 많았던 갈릴리 지역 유대인들의 집에는 항상 이러한 돌 항아리가 있었고 그러한 돌 항아리는 그들의 강한 선민의식을 반영하는 도구였죠. 아, 그런데 불결함을 씻어낼 물을 담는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의식에 치우쳐 있는 껍데기뿐인 그러한 아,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생명과 기쁨의 에, 그 어떤 종교로 회복시켜서 죄로 인하여 파행될 수밖에 없는 구원의 잔치를 어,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아, 사역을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오늘 본문을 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오늘의 본문은 너무 유명한 본문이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정리는 하지 않고 묵상을 위한 질문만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묵상하셔 해볼 그, 어, 것은 아, 여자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죠. 음, 나는 내 뜻대로 주님이 움직여주기, 움직여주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주님, 음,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일을 아, 놀라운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냐, 않느냐는 것이죠. 아, 또 나는 혹시, 나는 그러한 것들을 이렇게, 어, 잠잠하게, 잠잠히 기다리면서 주님의 일하심을, 아, 기다릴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라는 것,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산다라는 것, 이러한 삶을 한번 나에게 적용시켜서, 어, 묵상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 보실 것은, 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이 표적이라는 말을 좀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적과 표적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어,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신지 아니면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신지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좀 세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나의 삶이, 에, 주님을 가리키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러한 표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 나의 삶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의 도구가 되기 위한 그런 순종의 삶인지를 하인들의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한번 거기에 비추어서 또 생각하시면서 또 나의 삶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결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이적을 보기를 원하죠. 음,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표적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기를 원한다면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시기를 원하는 것이 정말 어떤 이유 때문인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성찰이 우리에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기적은 나에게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바로 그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묵상을 통해 나 자신을 또 한 번 발견합니다. 주님 자체가 기적이심에도 주님을 믿으니 내 삶의 기적을 나타내 주시라고 헛된 기적을 꿈꿨던 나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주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기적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주님의 표적을 세상에 전하는 주의 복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